안녕하세요. 선물공룡 디보로 돌아온 디보가 간다 MC 조건입니다. 피디님, 오늘은 저희가 직접 사연을 받고 사연 주인공분에게 선물을 전달해드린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사연 신청자분이 위에서 기다린다고 해요.
그럼 사연 신청자분 만나러 바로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커뮤니케이션 학부 20학번 백예원입니다.
와, 예원님은 어떻게 저희 프로그램 디보가 간다에 지원하게 되셨나요?
네, 저는 커뮤니케이션 학부생임과 동시에 ROTC 62기 학군사관 후보생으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초부터 기초군사훈련, 학기 입영훈련까지 많은 감정을 나누었던 그런 저희 동기 김지현 후보생에게 1년 동안 감사했던 마음을 전하고자 또 지원하게 됐습니다.
마음이 정말 따뜻한 사연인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럼 저희 이제 그 지연 학우님 한번 이제 서프라이즈로 촬영 같이 하러 가볼까요?
예, 좋습니다.
현재 시각이 4시 20분인데요. 지금 예원님께서 서프라이즈 촬영을 하려고 4시 반에 그 사연 주인공분과 가짜 약속을 잡아놓으셨어요. 지금 저기 농구장 앞 벤치 쪽에 카메라를 몰래 세팅을 다 해놔서 저희가 여기서 조금만 더 대기를 하다가 현장을 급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지현이 형 새로운 캐릭터 봤어? 아니, 저는 직업이 세 개예요. 미용사, 뭐 미용, 부동산 중개, 꽃참치. 뭐예요? 나한테 부담 있어요? 아, 나 지금 아까 뭐 잘못 만져가지고 다 바뀌어서. 외국인 파란머리, 외국인 파란머리, 아니, 노란머리, 여기 딱 난 잘 먹어줘, 잘 먹어줘. 잠깐만, 잘 먹어줘. 살짝머리, 하이보이, 하이보이. 약간 하이보이.
<laughs> 안녕하세요, 지연님. 저는
서프라이즈!
교내 언론기구 디보이스의 새로운 기획 프로그램 디보가 간다 MC 조건입니다.
아, 거짓말.
<laughs>
아, 거짓말.
예원님께서 사연을 저희한테 직접 하나 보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네.
혹시 너무 안 부담스러우시면 간단하게 이야기 조금만 가능할까요?
에, 날 왜 사이에 두고. <laughs> 제가 되나요?
<laughs> 아니.
<laughs> 약간, 에, 뭐.
네, 너무 안 부담스러우신 거 맞나요? 괜찮으신가요? 간단하게라서.
저거 우리 찍는 거 맞아.
<laughs>
<laughs> 저기 지금 저 친구들이 지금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뭐.
예원님께서 ROTC에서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좀 되게 많이 의지가 됐던 학우분이라고 하셔서 저희 프로그램에 이렇게 신청을 주셨어요.
네네. 어, 음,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두 분 인터뷰 조금 하고 이제 선물을 드릴 예정인데 두 분 모두 ROTC에서 첫인상이 어떠셨나요?
네. 네. 이제 집체교육 같이 3일 동안 하면서 이제 되게 저한테는 좀 저랑 되게 많이 비슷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처음부터 조금 되게 잘 얘기도 통하고 잘 맞았던 친구였던 것 같습니다.
좀 어떤 부분이 비슷했어요?
일단 좀 보시다시피 <laughs> 엄청 밝고 좀 쾌활하고 이제 사람들이랑 얘기도 잘하고 말도 많고 그래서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잘 맞았던 것 같아서 네.
예원님은 어떠셨어요, 첫인상?
그때 일단 같은 고향 경상도라서 뭔가 딱 사투리로 얘기를 딱 하는 순간 아,
<laughs> 그래,
<laughs>
이 친구 나랑 맞는다.
통하는 게 있었군요.
그리고 첫 만남 때부터 너무 티키타카가 잘 돼서 막 사투리로 막 니 이랬다 애가 저랬다 애가 막 이러면서 좀 케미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서로 약간 비슷했네요. 약간 서로가 잘 맞는 것
네네 네.
예, 운명이었어.
같아가지고 그런 학군단
외면하지 마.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laughs> 외면하지 마.
두 분만 가지고 있는 그런 좀 인상 깊었던 경험이나 활동 이런 게 있었나요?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제일 추운 날이 화생방 교육이 있었던 날이었는데 너무 추우니까 방독면을 쓰고 훈육가님이 자, 방독면을 15초 안에 쓸 수 있어야 돼. 자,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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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써! 막 이렇게 했는데 저희는 15초 안에 후다닥 쓰고 자, 그럼 이제 벗고 이제 쓰고 반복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한다 라고 했는데 저희는
<laughs> 너무 추워서 너무 추워서
못 벗어. 안 됩니다. 못 벗습니다. 그렇게 아니 너무 추우니까 방독면이라도 벗기가 싫은, 또 장갑을 끼고 있으면 빨리 쓸 수가 없으니까 둔해져서 다 맨손으로 있어야 되는데 손은 다 얼었지.
그죠.
벨크로를 떼는데 거기에 이제 까슬까슬한 게 다 쓸리면서 다 상처가 다 나고 그때 너무 추워가지고 서로 눈만 보고 <laughs> 달달달달달달 턱턱 턱 이빨 소리만 계속 나고 그때가 뭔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힘들 때,
힘들 때.
힘들 때 의지되고
춥고 힘들 때,
서로 의지될 때, 그럴 때
배고프고
예, 집에 가고 싶을 때, 그럴 때가 네.
좀. <laughs>
<laughs> 우리 이미지 어떡해?
달달한 거 한 개 나눠 먹고 막 몰래 막 나눠 먹고 맛있다고 그랬던 게 기억이 납니다.
우리 이미지 어떡해? <clears throat>
제가 아까 간단하게라고 했으니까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이제 뭐 처음 보는 시청자분들께 약간 소개한다고 하고, 뭐 지연이는 이런 친구예요.
네, 네, 네.
아니 예원이는 이런 친구예요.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다면?
음,
저희 지연이는요, <laughs> 굉장히 여려 보이지만 외유내강, 속이 알차고 꽉 찬 친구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또 굉장히 이제 인내를 많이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겉으로 표출을 잘 안 하지만 한번 이제 터지면은 좀 힘들어할 때가 있는데 그때 좀 맘 놓고 기대줬으면 하는, 혼자 이제 뭔가 자립심이 강하다 보니까 힘들 때도 잘 기대지 않는 그런 친구라서 저에게 기대줬으면, 저는 마음껏 기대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밝고 재치 있고 유쾌하고 센스쟁이,
오.
오,
약간 센스쟁이 그런 친구입니다. 굉장히 저희는 이제 별명으로 뿌띠군인이라고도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집에서 준비해 오셨나요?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요.
<laughs> 아, 술술 막 나오네요.
저 머리에 원래 디폴트 이렇게 돼 있는 거라서요.
아, 진짜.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저희 예원이는 일단 제가 지금까지 봐온 친구 중에 뭔가 한 가지 일을 맡았을 때 제일 책임감 있게 하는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뭔가 맡았을 때 그런 것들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조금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이제 하는 친구고, 그리고 그러면서도 또 애들한테 정도 많고 조금 그런 애정도 엄청 많아서 이제 만약에 친구가 된다면 또 정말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럴 수밖에 없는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네.
오. <laughs>
<laughs>
아무것도 없는 <laughs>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저희 취지에 되게 잘 맞는 두 분이 나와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딱 이 선물을 딱 드려도 될 것 같은
다행입니다.
<laughs>
네.
딱 마음이 생겨가지고 한번 제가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laughs> 연말 필수템
네. 와!
와!
목도리입니다.
와!
와! 정말 상상도 못했어.
커플. <laughs>
아, 커플이구나. 전 단품인 줄 알았어요.
커플템.
아니죠. 두 분 다 챙겨드려야죠.
감사해라.
그래서 저희가 직접 투표를 해가지고 고른 목도리인데 한번
네.
어머, 어머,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어머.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서로가 이제 목도리를 해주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와우.
애정을 담아서.
와우. 와우.
내가 해주는 대로 그대로 있어야 돼. 알겠지?
<laughs> 어떻게
<laughs> 너 딱 기다려라.
도와주세요.
해주시게요? 아, 이거 잠깐 써주세요.
너 내가 해준 대로 그대로 있어야 돼.
거짓말. 정말 이렇게 가는 건가요? 정말 해주는 게 맞는 걸까요?
맞아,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을까요?
아, 역시 뿌띠가 맞으시네요.
맞아. 맞아.
이게
맞아.
저희 할머니가 좋아하실 만한,
너무 예뻐, 지연아.
너무 따뜻하네요.
너무 예뻐.
마음이 너무 따뜻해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제 이거 예원님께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저도 해줘도 될까요? 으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근데 이러라고 만든 코너가 아닌데.
이게 맞아?
너무 따뜻하겠다.
이게 맞아? 야, 예뻐?
<laughs> 너무 예뻐.
벗으면 안 돼, 안 돼. 이게 포인트야.
<laughs> 정말 이런 것도 사진 찍으시면 될 것 같네요.
너무 예쁘다. 약간 성모 마리아상? <laughs> 예쁘다.
<laughs>
너무 예쁘다.
저 이번에 디보 간다 3호도 무사히 재밌게 잘 촬영 마친 것 같습니다. 다음 화에도 재밌는 주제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하나, 둘, 셋, 디바.
디바.
디바!